안녕하세요, 미향다육입니다. 아직 6월인데 햇살이 엄청 따가워요. 정말 6월달 날씨가 너무 뜨거워요. 자, 여기 우리 도돌이들 완전 노숙은 아니지만은 바깥에 있는 애들입니다. 요렇게 차광을 해줬습니다. 여기서 지금 여름을 나야 되는데 6월인데도 벌써 하엽이 엄청 생기고 있어요. 밖에 있는 애들, 매장 안에 있는 도돌이들입니다. 이제 매장 안이라서 밖에 애들보다는 조금 덜 뜨거운데 그래도 하엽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국민이들 사이사이에 두들레아들이 끼어 있습니다. 젠카이입니다. 하엽이 많이 생기고 있죠. 이렇게 여름을 잘 보내라. 지금이 6월인데 한여름 못지않은 더위가 계속되고 있어요. 우리도 힘들고 다육이도 힘들고 초록이들도 여름엔 정말 힘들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도 한여름 건강 조심하시고 우리 다육이들도 여름 건강하게 잘 넘기길 바랍니다. 여름에 건강 조심하세요.